술이랑 담배는 완전 끊어주시는 게 일단 중요하긴 한데, 솔직히 담배가 더 끊기 힘드신 거 알고 있고 저랑 약속하고 가셔도 피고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아예 못 끊으시더라도 한 일, 이 주 정도는 최소한 좀 삼가주시는 게 좋아요. 수술 부위가 초반에 아무는 게 이제 중요한데, 중요한 시기에 술을 먹게 되면 혈류량이 좀 안 좋아지고 수술 부위가 회복이 좀 안 좋고 또 결과적으로는 임플란트 실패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. 담배를 끊어주시는 게 더 중요한데, 담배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그 잇몸에 독성 물질들이 작용을 하고 그 잇몸의 혈관들이 수축을 해가지고 좀 잘 아물지 않는다거나 잇몸 틈새로 그 담배 안 좋은 물질이 들어가서 임플란트 수술 실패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, 실질적으로 수술 후에 담배를 피면 임플란트나 수술 실패율이 한 열 배 정도 높아진다는 얘기도 있고요.
술은 좀 먹어도 된다는 말씀이시죠?
어, 안 되지만 사랑니 빼고 먹긴 했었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최대한 이 주 정도는 안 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.